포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브롱코 판매 수익금의 일부로 자금을 지원하는 브롱코 와일드 펀드를 설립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립산림재단의 나무 심기 프로그램을 위한 기금과 화재 예방 인식 증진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계획의 일환으로 포드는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지역 사회를 돕기 위해 재난 구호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 자리를 통해 포드 브롱코 와일드랜드 소방 감독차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포드 브롱코 와일드랜드 소방사령부 리그라 불리는 이 모델은 브롱코 와일드 기금을 통해 국립공원관리공단에 기부해 뉴멕시코주 반델리의 국립기념물에서 차량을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포드의 이 특별 소방감독 차량에는 정보통신 시스템, 위성 및 안테나 연결장치, 차량의 실시간 피드를 제공하는 드론, 특수 소프트웨어, 그릴가드, warning winch, beadlock wheel, roof rack, light bar, 사이렌 등이 장착됐습니다. 포드 관계자는 역사적으로 포드는 차량을 통해 긴급수단과 구조에 대한 구호활동을 펼쳐왔다고 강조하면서 이번 브롱코 와일드 기금이 앞으로 몇 세대에 걸쳐 보존해야 할 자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브롱코 하나 있다면 깊은 산 속에서 불이 나도 금방 달려가서 상황을 점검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엠엠케이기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